You've been talking about patience, hoping for everlasting. You're known for talking crazy. I know it's infatuation. You know how I feel inside. You know what is real and I rock with your vibe, but I don't think that we should tie. I know, for real, I know the deal. So please set me free. Just let me be. I know, for real, I know the deal. So please set me free. Just let me be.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뻥태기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드디어 오늘 토레스, 네, 토레스를 실물을 찍으려고 이렇게 촬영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좀 어두워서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에 좀 힘드시겠지만, 네, 좀 가늠을 해서 좀 최대한 밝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를 보시면, 어, 굉장히 커요. 네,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옆에 이 지금 산타페하고 이 토레스랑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크기가 커요. 네, 그리고 이제 그릴 부분에 이런 입체감들, 네, 이런 입체감들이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토레스 엠블럼, 네, 이 토레스 로고가 이렇게 있죠. 네, 이것도 굉장히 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라이트 부분, daylight가 이제 projection 헤드램프가 들어가면서 이제 daylight가 쭉 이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라이트도 굉장히 좀 고전적인 방식의 디자인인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쁩니다, 실물을 보면. 그리고 이제 안개등, 안개등도 이제 이런 projection 엘이디 타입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범퍼 밑에 이런 가이드라인, 네, 범퍼 가드처럼 비슷하게 디자인을 굉장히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이 원래는 이제 견인고리 부분인데, 어, 이게 빨간색으로, 네, 토우, 토우 표시를 이렇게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전반적인 디자인을 봤을 때 그릴의 디자인이 상당히 좋습니다. 본네트, 본네트의 라인 자체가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어요. 이 굴곡 라인이 상당히 이쁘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휀다 부분도 디자인이 굉장히 좀 말끔하게 깔끔하게 좀 매칭이 되면서 떨어지는 타입, 그런 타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네트 중앙 부분에 이런 식으로 가드, 네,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디자인을 준 거죠. 그리고 이렇게 이건 좌우측에 있는 타입인데, 이거는 무슨 작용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네, 덕트는 아니고요. 네, 이미테이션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의 디자인은 지금 제일 풀옵션이죠. 네, 이런 식으로 휠의 디자인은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넥센 타이어를 쓰고 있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이십 인치, 네, 이십 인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쪽에 보시면 이 발판, 이 발판이 이렇게 좌우측 뒤쪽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중앙 부분에는, 이 B pillar 부분에는 이렇게 비어 있고요. 네. 이렇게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사이즈가 길어요. 엄청. 예, 길고, 그리고 사이드 미러, 예, 엘이디 사이드 미러죠. 이런 식으로. 예, 약간 좀 네모나면서 약간 좀 오프로드 형태의 찜 라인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굉장히 잘 되어 있다, 디자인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티볼리처럼 A pillar 부분에 검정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디자인을 줬습니다. 어, 연비 등급이 좀 쌍용차는 좀 신기한 게 우측 창문에 붙어 있네요. 예, 연비 등급은 네, 이렇게 십 점 이, 네, 도심은 구 점 삼. 연비가 어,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편이죠. 예, 그리고 이 뒤에 이 열 창문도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약간 측면을 보면은 좀 티볼리 에어, 에어를 좀 키운 모습, 그런 디자인인 것 같은. 네. 그러니까 뒤에 휀다 삼 열 같은 걸 좀 보시면은 살짝 길어진 모습이죠. 그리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대체 이거는 무슨 기능을 할까? 예, 여기다가 뭘 수납을 할까? 예, 두께는 이 정도 나오고, 예, 전면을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토레스의 제일 디자인 중에 이제 리어 부분이죠. 네, 리어. 트렁크가 이제 좀 찜라인처럼 우측으로 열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쌍용에서 이 정도 디자인이면 진짜 성공한 거다 라고 좀 벌써 말씀드리고 싶고, 이 면발광 테일 램프, 네, 엘이디 테일 램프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의 디퓨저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쌍용 엠블럼이 이 우측에, 네, 우측 부분에 고정되어 있고, 이 트렁크 손잡이는 네, 이렇게 안쪽으로, 네, 이렇게 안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유리 와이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앙 부분에 네, 이런 식으로 토러스, 토레스 이렇게 엠블럼 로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여기 밑에 부분에 네, 이렇게 있고요. 전체적인 범퍼 뒤에 리어의 디자인을 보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제가 봤을 땐 진짜 이번엔 잘 팔릴 것 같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밑에 하체 쪽, 음, 하체 쪽은 지금 현재 네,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쉽게도 이제 실내 같은 경우는 좀 보안 때문에, 네, 지금 보안 때문에 지금 막혀 있는데, 뒤에 이 열 공간은 제가 사진상으로 좀 안내를 해드렸듯이 굉장히 넓, 넓고 굉장히 좋다. 예. 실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어, 보안 해제는 됐는데 왜 이게 보안이 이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보안 해제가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이 시트의 색감이랑 그런 거는 굉장히 좋다. 제가 봤을 땐 이 해당 차량은 좀 풀옵션 기준 같아요. 아쉽게도, 예, 에이치유디는 없는 걸로. 전반적인 디자인을 봤을 때 이 옆에 산타페랑 크기를 한번 비교해보면 이 앞부분, 이 뒤에 리어까지 바짝 붙었잖아요. 이 앞부분에 보시면 크기 차이가 그렇게 크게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좌측 운전석 쪽에는 이제 사물함이 없습니다. 예, 우측 조수석에만 있고, 이 C필러 유리가 상당히 좀 작네요. 생각보다 좀 작고요. 그 다음에 위에 루프 부분, 위에 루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예. 어, 풀옵션인 줄 알았는데 썬루프가 없는 거 보니까 풀옵션은 아니고요. 그리고 사륜구동 엠블럼, 사륜구동 엠블럼이 이렇게 운전석 쪽에 또 붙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 토레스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제가, 네, 제가 혼자 찍다 보니까, 네. 우선은 여러분들 토레스 좀 있으면 이제 공개가 될 예정이니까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실물을 보니까 괜찮다. 예. 지금 제 앞에 코란도도 있고 투싼도 있고 한데 비교 한번 해보면 진짜 쌍용 디자인 대단하다. 이번에 좀 인정해야 돼요. 예, 좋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아, 토레스 실물을 한번 보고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은 지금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네. <laughs> 예, 시간이 지금 새벽 한 네 시 다 돼가는데, 어, 남들 다 자는 시간에, 예. <laughs> 마무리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토레스 실물을 보니까 꽤 괜찮아요, 진짜로. 누가 봐도 어, 디자인이 아무래도 좀 획기적이다 보니까 좀 잘 팔릴 것 같다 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들어가세요.